운반용 차량에 내가 싣고 가죠. 자, 싣고 가면 뿌리분을 뒤쪽으로, 아, 운전석 쪽으로 뿌리분을 놓고 나무를 이렇게 놔야 합니다. 근데 뿌리분이 지금 굉장히 중요하다고 그랬잖아요. 지금 분을 떠갖고 가는데 뿌리분에, 뿌리분이 달리다 보면 물이 증산작용도 하고 달리면 건조해지기 때문에 물이 증발을 해버려요. 그럼 얘가 금방 건조해지기 때문에 안 돼요. 그래서 여기다가 증산 억제제라는 게 있어요. 뭐 오이디 그린, 뭐 그린나 뭐 그런 증산 억제제가 있는데 증산 억제제를 뿌려요. 그리고선 부직포나 거적으로 덮어요. 덮어줍니다. 자, 그러면 증산이 좀 덜 되기 때문에 덮어주고, 그리고 지금처럼 이, 어, 나무가, 나무가 닿는 부분, 이런 닿는 부분에는 당연히 거적이나 부직포를 대서 그냥 일반 쇠, 쇠에 닿거나 그냥 차에 닿으면 흠집이 갈 수 있으니까 충진, 여기 뭐 닿는 부분을 꼭 이런, 어, 푹신푹신한 걸로 해주셔야 되고, 나무에다가도 감아주면 더 좋고요. 자, 그리고 이 나무, 나무에 지금 보면 가지가 그냥 자기 맘대로 이렇게 하고 있어요. 근데 이렇게 하고 있는데 한번 이렇게 과속방지를 툭 넘어요. 툭 넘으면 이게 이렇게 튀, 튕긴단 말이에요. 근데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있으면 이게 땅에 탁 부딪히면 여기가 부러져요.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해서 위로 올려서 묶어줘요. 그러면 땅에 닿는 부분이 이쪽이 닿아요. 그러면 여기는 텐션이 있거든요. 탄성이 있어서 튕겨요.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